중국 반응, 명품 육상무기 강국 대한민국, 한국을 넘어 세계에서 통하는 무기 한류. 국산 명품 무기인 케이 나인 자주포가 호주에 수출되면서 육군 주력 무기 모두를 호주에 수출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. 호주에 수출할 육군 주력 무기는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이십일 장갑차를 발전시킨 레드백 케이 투 흑표, 케이 투 블랙 팬서다. 호주 정부는 전날 케이 나인 자주포를 육군 현대화 프로젝트 중 하나인 랜드 팔천백십육 자주포 획득 사업의 단독 우선 공급자로 선정했다고 밝혔다. 케이 나인 자주포 제작사인 한화디펜스는 호주법인 에이치디에이를 주축으로 호주 정부와 가격 협상 등을 한 뒤 양산 계약을 맺는다. 일 차로 케이 나인 자주포 삼십 문과 케이 텐 탄약 운반 장갑차 십오 대를 납품한다. 호주 정부는 이번 사업에 총 십삼억 호주 달러, 약 일조 천억 원, 의 예산을 편성했다. 육상 무기 수출로는 최대 규모다. 케이 이십일 장갑차를 발전시킨 레드백은 호주 정부의 최종 선택을 기다리고 있다. 한화디펜스는 지난해 구월 오조 원 규모의 호주 육군 궤도형 장갑차 사업에서 국산 케이 이십일 장갑차를 발전시킨 레드백을 출품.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사의 링스 케이에프 사십일 장갑차와 함께 최종 후보에 올랐다. 최종 결과는 이천이십이 년에 나온다. 이 사업을 따내면 오십조 원 규모의 미군 장갑차 사업에도 도전할 가능성을 엿볼 수 있다. 케이 나인 자주포에 이어 레드백까지 호주 수출에 성공하면 다음 차례는 현대로템의 케이 투 흑표 전차가 될 전망이다. 다만, 핵심 장비인 파워팩, 엔진 플러스 변속기, 국산화라는 벽을 넘어야 한다. 케이 투 전차용 천오백 마력 국산 파워팩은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천억 원이 넘는 개발 비용을 들여 독일, 미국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로 개발에 성공한 것이다. 그러나 국산 파워팩을 개발해놓고도 적용하지 못한 것은 국산 변속기가 삼백이십 시간 내구도 시험 중 이백삼십칠 시간에 멈춰 검사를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이다. 결국 왕정홍 방위사업청장은 최근 국산 변속기의 국방규격을 개정해 국산 파워팩의 검사가 가능하도록 조치했다. 케이 투 전차 삼 차 양산 사업이 국산 파워팩을 적용할 마지막 기회인데, 관련 규정이 모호해 개발업체와 검사기관인 국방기술품질원 간의 갈등이 계속됐기 때문이다. 케이 투 흑표 전차는 지난 이천팔 년 개발이 완료된 육군 차세대 전차로 이천십오 년 일 차 양산분 백 대가 실전 배치됐다.
주포로 백이십 밀리미터 오십오 구경 활강포를 장착했고, 능동방어체계와 반응장갑, 포탄 자동장전 시스템 등 최신 기술이 대거 탑재됐다. 또 천오백 마력의 엔진으로 최대 속도 시속 칠십 킬로미터 위 기동력을 발휘한다. 스노클을 부착 시 수심 사 점 일 미터까지 잠수 도하 기능도 갖췄다. 방산업계 관계자는 중국과의 관계가 급변하고 있는 호주는 해군뿐 아니라 지상군 화력까지 키워 미국과의 합동작전 능력을 높이겠다는 의도를 보이고 있다. 며 국내 방산업계가 이 같은 상황을 수출이라는 결실로 극대화할 필요성이 있다. 케이 투 흑표 전차의 국산화 성공이 시급한 이유다. 고 말했다.